그림과 같이 두 초점 에프에프 쌍곡선이 있다. 쌍곡선 이 점 중 제일 사분면에 있는 점 P에 대하여 에프피와 에프에프 가 같을 때 삼각형의 둘레 길이를 구하라. 자, 이 삼각형 둘레 길이 구하는 겁니다. 자, A제곱에 해당되는 게 구지요. A 값 삼. 여기가 삼이고요. B제곱이 십육. 그럼 이 초점은요, 두 개 더한 다음에 루트 씌우면 되겠죠? 이십오의 루트는 오. 여기가 오가 됩니다. 에프-는 마이너스 오가 되고요. 자, 길이 같다 그랬어요. 에프피와, 자, 에프피, 요 길이와 에프에프 같으니까 요 길이가 십이죠. 막 오부터 마이너스 오까지 요 길이 십이니까 이쪽 길이도 이렇게 십이 되고요. 그 다음에 쌍곡선은요, 이 거리의 차가, 요 거리의 차가 요 주축의 길이, 요거와 같은 거예요. 자, 요 길이가 삼의 두 배인 육이니까, 자, 요 길이는 십의 육을 더한 십육이 됩니다. 이렇게. 자, 그럼 이제 둘레 길이는 십육 더하기 십 더하기 십, 삼십육이 답이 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